알았어. 들어가. 됐어. 네. 안녕하세요, 빠박입니다. 금자 일로와. 금자. 금자하고, 금자가 생각 외로 이제 으르렁거리지 않네. 금자. 탱자가 지금 공격 자세입니다. 탱자가 꼬리가 바짝 올라가 있잖아요. 안 돼. 하지마. 안 돼. 닭가슴살을, 아니, 닭을 삶았는데 애들을 한번 줘볼게요. 둘이 있을 때 먹을 걸 줘서 친해지게. 좋아하죠? 금자 앉아. 금자 앉아. 금자 앉아. 잘하잖아. 쟤는 할 줄 몰라. 저 보여줘봐. 금자 앉아. 금자 앉아. 금자 앉아. 앉아. 금자 앉아. 금자 앉아. 금자. 금자 앉아. 금자 앉아. 그렇지. 그렇지. 어우, 잘했어. 어우, 잘했어. 탱자. 탱자, 탱자 앉아. 어제 한번 가르쳐줬잖아. 탱자 앉아. 앉아. 그렇지. 이렇게 앉는 거야. 그렇지. 먹어. 야.
두 마리만 있을 때 먹을 걸 줘서 상대방, 그러니까 금자는 탱자가 있을 때 맛있는 걸 주고, 탱자는 금자가 옆에 있을 때, 단둘이만 있을 때 맛있는 걸 줘서 서로 간에 너랑 있을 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다는 걸 각인을 자꾸 시켜줘서 서로 앙숙이 된 걸 풀게끔 일단 집안에서 한번 해보고 입마개가 도착하면 입마개를 해서 산속에 들어가서 할 겁니다. 구독자님들, 깜깜한 산속에 한밤중에 가서 금자 탱자만 데리고 가서 저하고 같이 셋이서 있겠습니다. 엄청나게 잘 먹네요. 파란 옷이 탱자, 분홍색이 금자입니다. 앞으로 계속 옷 색깔을 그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엄청나게 잘 먹죠? 맛있지? 엄청나게 내가 오래 오래 끓였어. 푹 삶겨갖고, 야, 이거 먹어, 야. 응. 그치? 야, 많이 먹어. 야, 탱자, 일로와. 응. 이런 거 처음 먹어보는 거 아니야, 또? 탱자, 많이 먹어. 금자가 왜 이렇게 빨리 먹어? 닭 한 마리를 니네 둘이서 다 먹어버리네. 닭 한 마리 큰 닭으로 내가 샀는데. 야, 많이 먹어. 닭 한 마리에서 요만큼 남았네요.
맛있어? 맛있어? 싹 다 먹었네요. 맛있어? 탱자. 야, 더 먹어. 전체적인 골격의 크기는 탱자가 훨씬 큽니다. 금자보다. 살은 약간 마른 감이 있는데 골격은 훨씬 커, 얘가. 잘 먹었지? 금자? 에이, 잘 먹었다. 그지? 잘 먹었지? 치우고. 조금 지켜봐 볼게요. 처음에 으르렁거렸는데 으르렁 거리는지. 어! 야, 이 새끼야. 에이, 너. 탱자야. 에이, 탱자야. 우리 애들은 이렇게 안 싸는데. 탱자야. 이게 견사에서 그냥 오줌하고 똥하고 막 다 싸는 버릇 해갖고 너 진짜. 아, 나 진짜. 오줌을 지려고. 우리 애들은 그 배변판에다 싸거든. 그리고 대변은 저 뭐지? 실내에서 한 번도 안 쌉니다. 밖에 나가서 싸지. 참았다가. 오줌이 마려우면 우리 애들은 여기 그냥 발 안 싸고 찡찡거리거든. 금자야, 얘 배변 교육부터 시켜야 돼. 지금.
이제 서열싸움은 나중에 하고 얘 똥오줌부터 가려야 돼 지금. 이거 봤지? 바로 지려버리는 거. 이게 지금 실화냐? 금자야? 네가 넷째고 얘가 다섯째니까 얘 좀 가르쳐야겠다. 얘. 이불을 항시 여분으로 몇 개를 빨아놓기 때문에 더러워지면 제가 바로 빨고 갈고 합니다. 그렇죠? 오줌 싼 거는 바로 빨아버리고, 이 거실에 이쪽에 보일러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춥기 때문에 이불을 깔아줘야 개들이 이불 위에서 잡니다. 아유, 저러다. 아, 금자가 찡찡거리죠? 얘 지금 뭐 마려운 거예요. 얘는 그냥 지려버리는데 얘는 찡찡거린다고. 마렵구나. 나가자. 이렇게 반응을 한번 봤는데 어떻게 싸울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싸울 거야? 알았어. 똥 마렵구나. 빨리 가. 일로와. 금자 똥 싸면 들여보내고 얘 똥 내러 가야 됩니다. 얘도 마려운 것 같네요. 많이 먹어갖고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